파우스트-19 비극 제2부 제4막 대립 황제의 천막. 요한 볼프강 폰 괴테 지음, 외젠 들라크루아 외 그림, 안인희 옮김. 대립 황제의 천막. 옥좌와 부유한 주변. 차지해와 서둘러. 서둘러. 우리가 맨 먼저 왔다. 차지해. 까마귀도 우리만큼 빠르진 않아. 서둘러. 오, 여기 얼마나 대단한 보물 쌓였나? 어디서 시작하지? 어디서 끝내지? 차지해. 방 전체가 가득 차 있잖아. 무얼 움켜쥐어야 할지 모르겠네. 서둘러. 저 벽걸이가 좋겠다. 내 처소는 형편없을 때가 많거든. 차지해. 여기 철갓이 달린 철퇴가 매달려 있네. 오래전부터 그런 걸 갖고 싶었어. 서둘러. 금술 달린 이 빨간 외투, 대립 황제의 옷까지. 난 그런 걸 꿈꾸었지. 차지해. 무기를 집으며. 이걸로 금세 끝낼 수 있어. 그를 때려 죽이고 앞으로 나아가자. 넌 그렇게 많이 꾸렸으나 쓸만한 건 못 챙겼네. 잡동사님 그 자리에 놔둬. 이 상자 하나를 가져가라. 이건 병사들에게 줄 얼마 안 되는 봉급. 그놈 뱃속엔 온통 황금. 서둘러. 그거 참 죽도록 무겁네. 난 이건 못 들어. 나르지도 못해. 차지해. 어서 몸을 낮춰. 몸을 구부리라고. 내 튼튼한 등에 그걸 지워주마. 서둘러. 아야, 아야, 이젠 글러먹었어. 무거워서 엉치뼈가 두 동강 날 지경이라고. 상자가 떨어지면서 뚜껑이 열린다. 차지해. 붉은 황금이 잔뜩 쌓였네. 얼른 덤벼서 긁어 모아라. 서둘러 웅크리고 앉는다. 서둘러서 품에 쓸어 담자. 이만하면 넉넉할 거야. 차지해. 이제 됐어. 서둘러라. 서둘러가 일어선다. 오, 저런 앞치마에 구멍이 났네. 내가 어디로 가든 어디에 서 있든 보물이 줄줄 흐르는구나. 경비병들 오른쪽 황제의. 너희들 이 거룩한 장소에서 뭘 하는 거야? 무얼 끌어모으려고 황제의 보물을 뒤지는 거지? 차지해. 우리는 팔다리를 팔아서 왔으니 우리 몫을 챙기는 거야. 적군의 천막에서 이러는 건 관습이고 우리도 병사니까. 경비병들, 우리 관할에서 이러면 안 되지. 병사하면서 동시에 도둑이라니. 우리 폐하께 가까이 오는 자는 정직한 병사여야 한다.
차지해? 정직이라 그런 건 우리도 알아. 그러니까 기부하란 말이지. 너희 모두 같은 입장이야. 이리 내놔 라는 게 너희 직업의 인사. 서둘러에게 넌 손에 든 걸 가지고 떠나라. 여기서 우린 환영받는 손님이 아니야. 퇴장. 경비병 1. 말해봐. 너는 어째서 곧바로 저 뻔뻔한 놈에게 귀싸대기를 올리지 않았지? 경비병 2. 몰라. 나는 기운이 빠졌거든. 그들은 유령 같았어. 경비병 3. 나는 눈앞이 흐려지더니 가물거려서 제대로 보질 못했네. 경비병 4. 어떻게 말해야 할지 모르겠다. 온종일 그렇게 무덥고 몹시 두려웠어. 답답하고 끔찍했지. 한 놈은 섰고 다른 놈은 쓰러졌어. 타박타박 걸어가면서 동시에 때렸지. 적은 맞기도 전에 쓰러지고 눈앞은 베일로 가린 듯 희뿌옇고 귀에선 웅웅 쏴쏴 칙칙거렸지. 계속 그랬어. 지금 우리는 여기 있는데 뭐가 어찌된 일인지 우리도 모르겠단 말이야. 황제가 영주 4명과 함께 등장. 경비병들 물러난다. 황제, 그야 어찌 되었든 우리는 전투에서 이겼다. 적은 뿔뿔이 흩어져 도망치다가 평원에서 괴멸했지. 여기 빈 옥좌가 있구나. 배신자들의 보물이 벽걸이에 쌓여 사방에 흩어져 있네. 짐은 명예롭게도 경비병들의 보호를 받으며 황제로서 여러 민족의 사신들이 오기를 기다린다. 제국이 안정되어 기꺼이 짐에게 충성한다는 기쁜 소식이 사방에서 도착하고 있다. 물론 우리 전쟁에는 속임수도 섞였지만 마지막에는 우리 힘만으로 싸웠다. 또한 여러 우연한 일들도 싸우는 자에게 유리했지. 하늘에서 돌이 떨어지면 적에게는 피해 비가 내렸어. 암벽 동굴들에서 강력한 기적의 울림이 나와 우리 가슴을 북돋았고 적의 가슴은 서늘하게 만들었지. 정복당한 자는 쓰러져서 아직도 계속 조롱받는다. 승리자는 스스로 뽐내며 친절하신 신을 찬양한다. 백만의 목구멍에서 모두가 한 목소리로 그야 명령할 필요가 없느니 하느님, 우리는 당신을 찬양합니다. 그런데도 최고의 찬양을 위해 나는 드문 일이지만 경건한 눈길을 내 가슴으로 되돌린다. 젊고 밝은 영주라면 인생의 나날을 허비해도 되겠지. 하지만 세월은 영주에게 순간의 의미를 가르쳐준다. 그래서 나는 지체 없이 그대들 4명의 영주들과 힘을 합치려 한다. 가문과 궁정과 제국을 위해서.
첫 번째 영주에게 질서 있고 현명하게 군대를 구축하는 것이 그대의 일이요. 중요한 순간에는 영웅적이고 대담한 방향을 취해야지. 평화로운 시절에는 시대가 요구하는 것을 행하도록 하오. 그대를 군수 대신이라 칭하며 이 칼을 하사하겠소. 군수 대신? 폐하의 충직한 군대는 지금껏 국내에서만 활동했는데 국경선에서 폐하의 권위를 강화한다면 널찍한 조상들의 성에서 홀에 연회 인파가 몰려들 때 저희가 무장하고 참석하는 것을 승낙해 주십시오. 그러면 저는 칼을 번쩍이며 폐하 앞에 나서고 폐하 곁에서 존엄하신 분을 영원히 지키겠나이다. 황제 두 번째 영주에게 부지런하고 섬세하며 친절한 그대를 궁정 대신으로 명하겠소. 그 임무가 가볍진 않을 거요. 모든 궁전 일꾼의 우두머리인데 일꾼들 사이에 다툼이 일어나면 근무가 엉망이 되지. 그러니 그대가 명예롭게 모범을 보이도록 하오. 어떻게 하면 주인과 궁정과 모든 이의 마음에 들 수 있는지. 궁정 대신 폐하의 높은 뜻을 받드는 것이 은총을 얻는 길입니다. 뛰어난 사람들을 돕고 그에 못 미치는 이들에게도 해롭지 않게 관계없이 분명하고 기만 없이 정직해야죠. 폐하께서 저를 꿰뚫어 보신다면 그것만으로 족합니다. 그 축제에 대해 상상력을 펼쳐봐도 될까요? 폐하가 식탁으로 가시면 저는 황금잔을 내드리죠. 폐하께서 눈길로 제게 명하시면 폐하의 손길이 환희의 시간에 원기를 얻도록 제가 반지를 들고 있지요. 황제, 내가 그런 잔치를 너무 진지하게 생각하는 것 같긴 하지만 그렇게 하오. 즐겁게 시작하는 것이 좋을 테니. 세 번째 영주에게 그대를 요리 대신으로 임명하오. 그러니 앞으로는 사냥, 가금류 농장과 농업 전초기지의 관리를 맡아주오. 달에 따라 조심스럽게 준비해서 모든 시기에 내가 가장 좋아하는 식사를 골라 차려주오. 요리 대신 폐하께서 좋아하시는 음식을 올릴 때까지는 엄격하게 금식하는 의무를 즐거이 감당하겠습니다. 부엌 일꾼들과 제가 하나 되어 멀리 있는 것을 가져오고 계절을 재촉하겠나이다. 멀리서 왔다거나 일찍 왔다는 게 기쁨은 아니오니 폐하께서 바라시는 건 단순하면서도 강한 것이지요.
황제, 네 번째 영주에게. 여기선 연회를 빼놓을 수 없으니 젊은 영웅이여, 그대는 술 관리를 맡으시오. 연회 대신 그대는 우리 술 저장고를 좋은 포도주로 풍성하게 채워주오. 그대 자신은 절도를 지켜서 과도히 즐기지 않도록 하고 특히 기회의 유혹에 넘어가는 일이 없도록 하오. 연회 대신 황제 폐하, 젊은이라도 신뢰만 얻는다면 준비되기도 전에 어른으로 일어서지요. 저도 저 위대한 연회를 위해 열심히 일하겠습니다. 황제의 연회를 최고로 꾸미도록 하지요. 금은으로 만들어진 화려한 그릇들은 물론이고 무엇보다 가장 사랑스러운 잔을 고르겠습니다. 번쩍이는 베네치아 유리잔 안에서 즐거움이 기다리고 포도주의 맛은 더 강해져도 절대로 과도하게 취하진 않죠. 사람들은 그런 기적의 보물을 지나치게 믿곤 하지만 폐하의 절도가 폐하를 더 잘 보존할 것입니다. 황제, 이 진지한 시간에 그대들에게 할당한 것을 그대들은 믿을 수 있는 입을 통해 직접 들었소. 황제의 말은 위대하고 그 선물은 확실하지만 그것이 효력을 내려면 고귀한 문서와 서명이 필요하지. 정식으로 준비해줄 올바른 사람이 때마침 들어오는 게 보이네. 대주교 겸 대재상 등장. 황제, 둥근 천장이 아치의 종석에게 속마음을 털어놓는다면 건물은 영원토록 안전하게 지어지는 거요. 그대는 네 명의 영주를 보고 있소. 짐은 방금 왕가와 궁정을 견고하게 유지하는 게 무언지 이야기했소. 하지만 제국이 그 전체 안에 품고 있는 것은 다섯이라는 수의 무게와 힘을 지녀야 하지. 차지한 영토의 면에서 이들은 다른 누구보다 빛나야 하오. 그래서 짐을 등진 자들의 상속분으로 이 사람들이 차지한 소유지의 경계를 확장했소. 그대들 충신들에게 아름다운 나라와 동시에 기회에 따라 습득, 유산 상속이나 혼인을 통해 매매, 교환으로 그 땅을 늘릴 강력한 권한도 허락하겠소. 그대들 영주들에게 속한 특권을 아무런 방해 없이 실천에 옮길 권한을 확실히 부여받도록 하오. 그대들은 재판관으로서 최종 사형 판결을 내릴 것이며 그대들의 최고 법원이 내린 판결에 상소란 있을 수 없소. 세금, 이자, 지대, 봉토, 통행세, 관세, 광산과 소금과 동전 수익권도 그대들에게 속하오. 짐의 고마움을 온전히 증명하기 위해 그대들을 황제와 가장 가까운 자리에 끌어올린 거요.
대주교, 모두의 이름으로 폐하께 한량없는 감사를 드리나이다. 우리를 강하고 굳건하게 만들면 폐하의 권한도 강해집니다. 황제, 그대들 다섯 사람에게 짐은 더 높은 권위를 주려 하오. 난 아직 나의 제국에 살아있고 또 살고 싶소. 하지만 조상들의 가계 혈통은 사려 깊은 눈길을 현재의 노력에서 위협적인 것으로 돌리게 하는구려. 짐은 물론 때가 되면 소중한 사람들과 작별하겠지. 그러면 후계자를 임명하는 것이 그대들의 의무요. 왕관을 씌워 그를 거룩한 제단에 높이 세우고 이토록 폭풍 같았던 일을 평화롭게 끝내도록 하오. 대제상, 깊은 가슴에는 자부심을, 몸짓에는 겸손을 품고 지상의 첫째 가는 영주들이 폐하께 고개를 조아립니다. 소중한 피가 튼튼한 혈관을 흐르는 동안 우리는 폐하의 의지대로 움직이는 몸뚱이입니다. 황제, 그렇다면 마지막으로 우리가 지금까지 정한 것을 후대를 위해 문서와 서명으로 보증해야 하오. 그대들은 주인으로서 소유물을 자유롭게 지니기는 하나 그것을 나누지 않는다는 조건이 붙어 있소. 그리고 그대들이 짐에게서 받은 것을 아무리 늘린다 해도 똑같은 방식으로 장남에게 그것을 넘겨야 하오. 대제상, 제국과 우리에게 행운이 되도록 가장 중요한 이 규약을 즉시 양피지에 적겠습니다. 정서하고 날인하는 일은 사무처가 할 것이고 폐하의 거룩한 서명으로 효력이 생길 것입니다. 황제, 이로써 그대들을 놓아 보내겠소. 여기 모인 여러분이 이 위대한 날을 각자 숙고해 보도록. 세속 영주들이 물러간다. 성직자, 대주교 남아서 열정적으로 말한다. 재상은 떠났지만 주교는 남았습니다. 가장 엄중한 경고의 정신을 폐하의 귀에 불어 넣으려고. 아버지의 마음으로 볼 때 폐하가 걱정되어 두렵습니다. 황제, 이 즐거운 시간에 왜 두렵단 말이오? 말해보오. 대주교, 폐하의 고귀한 머리가 사탄과 결탁하고 있으니 이 시간 제가 얼마나 쓰라린 고통을 느끼는지요. 겉으로는 이 옥좌가 안전해 보이지만 유감스럽게도 주 하느님과 교황 성하께는 웃음거리니 교황께서 이 일을 아신다면 형벌을 내리실 겁니다. 죄지은 이 제국을 거룩한 빛으로 파괴하시겠지요. 폐하에게 최고의 순간이던 대관식 날에 저 마법사를 풀어준 일, 그분은 잊지 않으셨소. 그대의 왕관으로부터 기독교에 해롭게도 최초의 은사가 저 저주받은 머리에 내렸지요. 이제 그대의 가슴을 치면서 뻔뻔하게 얻은 행운에서 작은 성금이라도 성스러운 일에 즉시 바치십시오.
그대의 천막이 서 있던 저 너른 언덕, 나쁜 영들이 그대를 보호하기 위해 결속하고 그대가 거짓의 영주 파우스트에게 귀를 기울였던 그 공간을 경건한 가르침에 따라 거룩한 일을 행하는 곳으로 만드십시오. 산과 거기 펼쳐진 빽빽한 숲의 끝까지 기름진 사냥감이 넉넉한 초록색 언덕들과 물고기 풍부한 맑은 호수들, 구불구불 흘러 서둘러 골짜기로 떨어지는 수많은 개울들, 초지와 광구들과 토지를 포함하는 너른 골짜기까지 모조리. 이렇게 참회하는 마음을 보인다면 은총을 얻을 것입니다. 황제. 내 무거운 잘못에 나는 깊이 경악하고 있으니 그대의 재량껏 경계선을 정하시오. 대주교. 첫째, 그토록 깊은 죄를 범한 신성 모독의 땅은 즉시 하느님의 거룩한 일에 쓰인다고 공표해야 합니다. 강한 벽들이 재빠르게 성령으로 높이 세워져야 합니다. 떠오르는 아침 해의 눈길은 곧바로 성가대석 본 제단을 비추고 건축물이 점점 자라나 십자가 형태를 이루고 교회 건물, 본당은 신도들의 기쁨이 되도록 길어지고 높아지죠. 신도들은 기품 있는 정문을 통해 열렬히 모여들 것이고 최초의 종소리가 산과 골짜기로 울려 퍼지고 높은 종탑들에서는 하늘을 향해 종소리 울리고 새로운 삶을 얻은 참회자가 찾아옵니다. 건물 봉헌의 날에 그날이 어서 오기를. 그대 황제가 참석한다면 최고의 치장이 되겠지요. 황제, 그런 위대한 작업이 주 하느님을 찬양하고 또 나의 죄를 사한다는 거룩한 뜻을 널리 알리겠구려. 됐소. 나는 벌써 마음이 부푸는 것을 느낀다니까. 대주교, 이제 재상의 자격으로 저는 종결과 절차를 청합니다. 황제, 그것이 교회 것이라는 공식 문서를 그대가 작성하면 내 기쁘게 서명하리다. 대주교, 물러났다가 출구에서 다시 돌아온다. 그리고 물론 거기서 생겨나는 것도 바치셔야죠. 그 땅의 전체 수입, 곧 십일조, 이자, 지대 등을 항구적으로요. 품위 유지를 위해선 많은 게 필요하죠. 세심한 행정도 비용이 많이 들고요. 그토록 황량한 장소에 신속히 건축해야 하니 폐하의 노획품 금고에서 일정 분량의 금을 내시지요. 이 또한 침묵할 수는 없는 일인데 그것 말고도 멀리 떨어진 곳에 목재와 석회, 전판암 등도 필요합니다. 수송은 민중이 맡을 겁니다. 설교단의 가르침을 받아서요. 교회는 교회 일에 봉사하는 자를 축복하니까요.
퇴장. 황제. 내가 짊어진 죄 크고 무겁구나. 저 역겨운 마법사 종족이 내게 심각한 해를 끼치네. 대주교. 다시 돌아와서 깊이 머리를 조아리며 용서하십시오, 폐하. 저 악명 높은 자에게 제국 해변을 내리셨더군요. 하지만 그에게 파문령이 나올 것입니다. 폐하께서 참회의 마음으로 그곳의 십일조, 이자, 곡물, 수익 등을 교회 고위직에 내주지 않는다면 말이지요. 황제 넌더리를 내며 그 땅은 아직 존재하지도 않아 바닷속에 들어있단 말이오. 대주교. 권리와 인내심을 지닌 자에게는 때가 오는 법입니다. 폐하의 약속은 우리에게 효력이 있지요. 퇴장. 황제 혼자서 다음번엔 제국 전체를 내줄 판이구나.